어느 부자에게 두 아들이 있었죠. 그런데 둘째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에게 찾아와서 자신의 몫의 유산을 미리 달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유산을 요구하는 것이 나는 이제 아버지를 죽은 사람으로 여기겠습니다. 그 의미입니다. 이 모욕적인 행동을 지금 둘째 아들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에게 유산을 나누어 줍니다. 둘째 아들이 이 재산을 받아서 어떻게 합니까? 먼 나라에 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 나라란 아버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먼 나라입니다. 신앙적인 의미로 해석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섭하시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은밀한 곳, 그러한 먼 곳에 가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자 했다라는 의미가 이 먼 나라라는 곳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먼 나라에서 허랑방탕하며 재산을 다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큰 흉년을 만나서 극심한 궁핍에 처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누가 선택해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기가 선택해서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그 선택에 대한 결과는 본인이 책임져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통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들이 선택한 자유와 선택의 결과는 결국 고생의 열매를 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비극적인 일들, 비극의 열매들, 그것은 하나님을 탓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소서. 아들에게 자유라는 것은 자기의 것을 소유하는 것을 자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성경적인 자유란 무엇입니까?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은 왕의 뜻대로 왕의 소유를 경작하고 그리고 지켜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결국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적인 자유란 사랑 안에서 선을 선택하고 사랑 안에서 그러한 선한 일들을 내가 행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자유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배워 예수께 연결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공급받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탕과 방임과 더러운 것들과 허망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의 자유를 사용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리스도께 연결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